진짜. 아, 오늘 진짜 완전히 1년 2개월 만에 꿈을 이뤘습니다. 우리 파우제팜하우스 대표님께서 저한테 삼각대를 선물을 해주셨어요. 이야, 이건 또 삼각대 반지. 유튜브 더 열심히 찍어야 되겠는데요. 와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덕양구 대양로 262에 70. 아, 여기 전경을 보십시오. 200평씩 분양을 하거든요. 지금 이쪽이 굉장히 좀 슬렁대요. 저쪽 길가 여기 바로 언덕 너머에서 그 배수장이 있었는데 거기를 국토부에서 거기를 인수를 했어요.
국토부에서 이제 여기 다 사기로 얘기를 했죠.
네, 그러면은 여기가 국토부에서 인수를 했으면 이제 여기 어떻게 된다는 걸 아시죠? 여기가 제일 고양동에서는 그 관공타운이라든지 또 이제 쓰레기 소각장으로 지금 계속 한번 했다가 다시 취소됐는데 지금 얘기가 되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상당히 투자 가치로 전망이 좋은 땅입니다. 근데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농막을 지어가지고. 그럼 진짜 이 도심 여기 뭐 구파발 삼성역이 바로 근처인데 도심 근처에서 이런 데가 어디에 있을까요? 네, 정말 꼭 한번 오셔서 탐방해 주시길 바랍니다. 고양시 덕양구 대양로 262에 70입니다. 하우제팜 하우스예요. 010-6851-3690. 네, 용전의 윤은숙 영업팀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가운데서 조절 잘 해드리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멋진 날 되십시오. 아, 와, 여기 지금 앉아있으면 세월이 간지 온지 몰라요. 지금 막 아카시아 향기에 뒤덮여가지고. 우와, 그거는 뭐예요?
삼각대.
아니, 키도 그렇게 높아져요?
네, 키가 이만큼 높아졌습니다.
우와, 대박이다. 어머어머, 내 유튜브 나오네요.
네.
화면 켜봐봐요. 어머머머, 세상에 웬일이야.
아, 진짜 너무, 너무 잘해놨다. 정성이 다 보인다.
네. 오늘은 더 잘해놨어.
음.
<laughs>
내리는 날 안동역에 뵀어.
<laughs>